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투테란입니다. 저희는 투테란인데 제가 프로 투테라 원, 투테란 원 프로고요. 상대편은 이제 저그 프로 랜덤 저프렌이네요. 저프렌. 초반에 조금 불리할 것 같습니다. 테란도 두 명이 있어서 사실 조금 불리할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까요? Bionic. 초반 bionic. 어, 초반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제가 쓰리 게이트를 가서 초반에 힘이, 힘을 조금 한 군데 저그 쪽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셋이 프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게이트가 적지? 생각보다 게이트 첫 게이트 늦게 올라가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계속 정찰을 하고 있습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 번째 잡아놓고 포즈 짓네요. 포즈 짓는다는 거는 초반에 조금 힘을 초반에 방어 중심으로 한다는 얘긴데, 어, 저 빌드는 모르겠네요. 저프테는 저프테, 저프테 맞나요? 예. 일단 계속 늘릴게요, 저는 게이트를. 저거고요. 어우.
아, 초반에 후반으로 갈 것 같네요. 저희가 bionic이 하나 쭉 bionic으로 미, 미, 미나요? 하나. 사실 그럼 한 군데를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를 갈지 굉장히 고민이네요. 어, zealot 숫자를 봤을 때는 two gate의 확률이 많네요. 찔러볼까요? 아, two gate죠. Two gate면 forge를 지었나요? Dragoon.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저희가 좀 유리할 것 같은데. 뚫리지 않나요, 이 정도면? 저희가 이기죠. 예, 이 정도만 놓아놓고 밀어넣는다 하죠. 구겨, 우겨 넣은 다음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겨 넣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군데 밀어야 돼요. 근데 프로토스가 생각보다 약하네요. 예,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아갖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쭉쭉쭉쭉 할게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예, 자리만 잡으면 되니까 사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겼네요. 한 군데를 밀었고, 예, 한 군데 밀었죠. 이 정도면.
사실 저 병력이, 테란 병력이 저희 쪽에 왔으면 상당히 더 위협적이지 같았는데, 뭐 저쪽으로 뭐 지원, 뭐 구해준다고 해서 가버려서 저희가 조금 수월하네요. 사실 지금 이 병력으로 저희 병력을 끊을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뭐 테란이 됐든 상대방 저희 테란이 됐든 저한테 왔던가 이러면 왔으면 더 조금 막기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들긴 한데 조금 그렇네요. 네. 지금 일로 가자는 얘기는 그냥 저 저거는 드론을 찍을 타이밍에 저렇게 공격 가면 병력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병력을 뽑게 되면 어, 한 명 나갔네요. 빠르게 이제 어, 좀 이번에 손쉬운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